와, 너무 빨라.
갑자기 빨라져 지금.
여기 완전 내리막길이야. <laughs> 갓 태어난 사슴이 따로 없구만. 힘들어?
응.
발 아파?
응.
아. 우리 보일까? 손 흔들어봐. 어디 있을까? 우리? 어디? 아, 진짜? 어, 그러네. 하트 해봐. 보이나? <laughs> 음, 음.
심벌 같지?
와, 진짜 건물들 높아. 오. 인사해봐, 손인사. <laughs> 응.
어, 이거 타면 되겠다.
응. <laughs> 음, 날씨 너무 좋아. <laughs> 밥 먹으러 가자. 밥 먹으러 가자. Thank you. 이거 봐, 오늘은 이건데?
오.
오늘 여기 시럽이 이렇게 있네?
오. 오, 맛있다.
맛있어?
음.
Spicy tuna.
근데 나 spicy tuna는 처음 먹어봐.
진짜? 맞아. 한국에는 잘 없어, 저런 롤이.
음.
음.
맛있다.
이렇게 보여줬어야 되는 거 아니야?
<laughs>
맛은 있네. 이거 안 되는데, 하죠?
어? 그거 안 해도 돼.
<laughs> 해보고 싶었단 말이야.
<laughs>
바보야.
Tuna 많은 걸로 먹어야지.
엄청 많아.
와우. 원래 이 생강들을 간장에 담가놓고 얘는 간장 안 찍고 이걸 이제 올려 먹는 그런 게 또 맛이야.
아. 음?
음.
너무 맛있지? 고소하면서 매콤하니.
Thank you.
Yeah, we done with this.
아, 너무 맛있겠다.
수저가 무겁다. 와, 한, 한 입 먹어볼게. 소스가 얇아. 어, 카레가 약간 좀 더 됨직한 거를 먹고 싶었는데 살짝 물이야.
응? 미국 컵라면면?
진짜?
그치? 근데 국물만큼은 맛있다.
음.
우동, 우동 같은데?
아니야, 아니야. 라면. 진짜 배부르다. 오늘은 좀 싸게 먹히겠는데?
아니?
아니야?
롤도 먹었잖아.
롤 구 불.
롤에 초밥에 카레에 마티니 하나.
한 사, 오십, 오십 정도 나올 것 같은데? 팁까지 한 육십? 아, 이것도 있지. 칠십 나올지 상상해보게 하자.
나 가격을 다 못 봤어, 아무도.
나도 못 봤어. 롤만 봤지, 롤 구.
칠십. 아,
팁 빼고 한 오십삼?
오십? 오십삼?
어.
팁 합쳐서는. 난 팁 합쳐서 칠십.
아, 팁 빼고 한번 해볼게.
팁 빼고? 육십 초반. 팁 빼고 육십 초반.
육십 초반? 육십 초반일 것 같아.
한번 발라해봐.